삼백구십일 장.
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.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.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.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. 죄악에서 날 끌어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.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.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화주사 큰 기쁨 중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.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.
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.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. 저 천군과 천사 함께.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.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.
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, 참 능력의 주시로다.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. 큰 바위, 그러니까 저 산에 큰 바위에다가 내 영혼을, 우리 영혼을 숨긴다. 이리 생각하면 안 됩니다. <laughs> 여기에서 큰 바위 밑이라는 말은 그리스도 안을 말하는 겁니다. 그리스도 안. 예. 저 들이나 산에 있는 큰 바위 밑이 아니에요. 거기에 우리 영혼을 숨긴다 해봤자 거기에 우리 영혼이 숨어들 수도 없고 거기 들어가 숨어봤자 안전할 수가 없어. 하늘로부터 내려온 큰 바위가 있어. 안전한 바위.
그것이 바로 예수입니다. 예수. 그 그리스도 안에 숨어 있어야 우리 영혼이 안전한 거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큰 바위 밑 할 때는 그리스도 안을 생각하시고 예수님 품을 생각하시고 노래를 해야 돼. 어. 전부 다 비유거든요. 비유. 곧바로 바로 얘기를 하면 사람들이 못 알아들어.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것, 이 세상의 것들을 가지고 예, 눈에 안 보이는 그 영적인 큰 바위를 들여다보게 해놓으셨지. 어. 눈에 안 보이는 그 영적인 큰 바위, 하늘로부터 내려온 큰 바위, 그 그리스도, 그 예수를 바로 말해주면 사람들이 못 알아들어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땅의 것들, 눈에 보이는 것들을 가지고 눈에 보이지 않는 그 영적인 그것을 찾아 들어오게끔 해놓으신 거지. 이 다람쥐가 바위 위에서 하다가도 바로 그 바위 밑으로 팍 들어갑니다. 그러면 그 다람쥐를 우리가 잡을 수 있을까 없을까? 못 잡아. 왜냐하면 바위가 이렇게 바위가 커가지고 바위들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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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거든. 그 바위 틈에 들어가 버리니까 우리가 바위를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. 그러면 그 다람쥐에게 있어서는 그 바위가 안전한 피난처가 되는 거지. 그것처럼 우리 영혼은 그런 바위 틈에 숨어가지고는 안 되고 우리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큰 바위 예수 안에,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야 된다. 그러기 전까지는 메마른 땅을 걸어갈 수밖에 없다. 이미 메마른 자기가 메마른 땅을 걸어가니 미치고 환장하는 거지. 그런 우리들에게 큰 바위가 되어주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예수님이고, 큰 바위 되어주신 증거가 있는데 그것이 예수님이 당하신 십자가 사건이다. 예수님께서 그 엄청난 십자가 사건을 당하기까지 해서 우리 영혼의 큰 바위가 되어주셨으니 그분이 우리에게 있어서 구세주, 진짜 큰 바위라는 것을 안 믿을 수가 없는 거지. 그것을 믿으라 말씀에 순종하면 그리스도 안에 큰 바위 밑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야. 여기에 숨으면 그 어떤 누구도 우리를 해칠 수가 없고, 마귀가 그런 우리를 끄집어낼 수도 없고, 어. 이렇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제대로 알고 그것을 믿으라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. 어. 늘 순종한 상태로 살아야 돼요. 그래 늘 그 바위 틈에 탁 어? 숨어있는 상태가 되는 거예요. 고개 내밀면 안 돼. 불순종은 고개 내미는 거예요. 고개 내미는 게 불순종이에요.
요게 바위고 요게 사람이요. 우리 영혼이요. 여기 이제 바위 밑에 숨었어. 이렇게. 요렇게 하지 말라고. 어? 요렇게 하면 안 된다고. 이렇게 <laughs> 기 나오면 안 된다고요. 어? 어, 불순종은 바위 바깥으로 이렇게 기어 나오는 거예요. <laughs> 요거 마귀가 잘 봅니다. 마귀는 이걸 잘 봐요. 이걸. 그 영적인 존재인 그 마귀는 우리 영혼이 그렇다는 걸 안다니까. 이놈 새끼가 바로 우리를 걸려 넘어지게 해버려. 그러니까 늘 바위에 숨어 있으라. 예. 순종한 상태는 늘 바위 밑에 숨어 있는 상태다. 아셨죠? 자꾸 들어야 돼. 자, 일 절 하고 넘어갑니다.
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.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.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.